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의 활성 성분으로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을 감소시키며 비타민 C는 피부 재생을 도울 뿐 아니라 미백 효과와 콜라겐 형성을 돕습니다. 수색의 차이가 조금 느껴지십니까? 1시간 정도가 되니까 수색이 많이 우러났습니다. 처음은 티포트에서 색이 가장 먼저 우러났고요. 다음은 약탕기에서 색이 우러났습니다. 오크는 아직 확인할 수가 없네요. 어떻게 화면에 잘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색은 아직 티포트가 먼저 우러나서 그런지 진합니다. 1시간 정도 끓이니까 집안 가득 자연 버섯향이 그윽해집니다. 나무향과 버섯향이 적절히 섞인 향입니다. 잠시 후 2시간 정도 된 시점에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2시간이 지나니 약탕기의 수색이 많이 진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색이 잘 우러나지 않는 것 같더니 갈수록 진해지네요. 티포트와 이제는 수색이 비슷해진 것 같습니다. 잠시 후 3시간 마무리하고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3시간을 끓이고 15분 정도 식혔습니다. 수색과 물 높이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많이 줄었습니다. 그만큼 수색도 진해졌고요. 이제 티포트 먼저 따라 보겠습니다. 다음은 약탕기입니다. 3시간 동안 한 번도 확인할 수 없었던 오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크 뚜껑을 여니까 고소한 버섯향이 납니다. 한번 떠서 수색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서부터 오쿠 약차 기능으로 달인 물의 수색입니다. 가운데는 약탕기로 달인 물이고요. 제일 끝 오른쪽은 티포트로 끓인 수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일 먼저 수색이 우러나기 시작한 건 티포트였지만 3시간이 지나니까 가운데 약탕기로 끓인 물의 수색이 더 진해졌습니다. 오쿠 약차 기능으로 달인 물과 티포트로 달인 물의 수색을 비교해보면 크게 차이가 느껴지시진 않겠지만 오쿠 약차 기능으로 달인 것이 조금 더 진합니다. 티포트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드시기에 조금 무난할 정도로 가벼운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티포트로 끓인 물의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가운데 오쿠 약차 기능으로 달인 물입니다. 마지막으로 약탕기로 끓인 물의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씨, 어떤 향이 가장 진한가요?
3번 오쿠.
네, 오쿠로 끓인 게 향이 좀 더 강하다고 하네요. 다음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포트로 끓인 물입니다. 티포트로 끓인 물은 처음 드시는 분들이 전혀 부담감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향도 맛도 미미합니다. 다음은 오쿠 약차 기능으로 달인 물입니다. 수색은 티포트와 비슷하나 향은 훨씬 더 좋습니다. 맛도 살아있고요. 티포트보다는 조금 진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약차 기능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약탕 기능입니다. 약탕기로 끓인 물은 색은 가장 진합니다. 맛과 향도 오쿠와 비슷하지만 오쿠 약차 기능보다는 살짝 가볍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색과 향과 맛을 알려드렸는데요. 본인의 취향에 맞게 진하신 걸 원하시면 약탕기나 오쿠 약차 기능을 사용하셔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처음이라서 조금 부담스럽다 싶으신 분들은 티포트로 먼저 가볍게 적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앞전 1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상황버섯은 찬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지나 대추같이 약재의 해독 기능을 하는 약초를 같이 넣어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보리나 옥수수같이 약간 구수한 맛을 더해서 함께 드셔도 무관합니다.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끓여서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또 상황버섯은 습기에 약한 식품이기 때문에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된 곳에서 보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 상황명가 버섯은 자연 건조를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수분감이 다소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받으신 후에 하루나 이틀 정도 더 말리셔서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재탕을 해서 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